왜 검사들은 공무원들인데 왜 이렇게 집단행동하고 이렇게 난리 칩니까? 왜 공무원들은 집단행동하면 이렇게 처벌받고 징계받고 이러는데 왜 검사들은 특혜를 받고 있습니까? 이것도 바로 잡아야죠. 근데 지금 휴가 내고 안 나오고 이게 이상해요. 검사들이 짜고 치는 판이다.
그러니까 이제 그게 확실히 검찰 카르텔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사실은 옷 벗고 나가면 변호사 개업하고 검찰이 세게 수사하면 전관예우로 떼돈 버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또 뒷구녕으로 이렇게 뭐 또 어디 가서 유흥업소 같은 데서 또 이렇게 하고 이 커넥션이 아주 그냥 쩔어 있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맨날 서로 감싸주고 이렇게 그냥 이 사법 카르텔이 썩다 썩다 이 지경까지 왔다. 이번에 그냥 다 쳐내야 된다. 아, 이제 오 개월뿐이 안 되는데 이런 항명을 저질러? 우리 뭐 이재명 대통령이 핫바지로 보입니까? 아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사람 뭐 이렇게 에이펙하고 일만 열심히 하고 사람들 존중하니까 아주 핫바지로 알고 있어요. 아니 저는 이번에야말로 이재명 정부가 대통령이 어떤 권력 의지를 이제 확실히 보여줘야 다 쓸어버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